이 부사절이라는 종속절을 이끄는 종속접속사를 지금 이제 할 거예요. 자, 봐보자. 자, 부사절이라는 거 뜻을 봐보면, 자, 부연적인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부연적인 얘기가 봐봐. 시간에 관련된 걸 수도 있고요. 오케이? 잠깐만, 이거 좀만 옆에다 써야겠다. 시간. 또는 반대로 공간, 이렇게 시공간. 시공간에 대한 거 얘기 안 해도 되잖아. 근데 굳이 이제 얘기를 해줌으로써 이게 되게 굉장히 부연적인 설명 됐죠? 그래서 부사절. 자, 그래서 아무튼 시간, 공간 또는 원인. 같은 말로 이유도 똑같은 얘기죠. 원인이나 이유나 이렇게 원인이나 이유를 부연적으로 볼 수도 있고 반대로 결과라는 아이를 부연적으로 보는 방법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목적에 관련돼서도 이제 이 목적을 굳이 얘기해 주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얘기함으로써 그 부연적인 설명을 더 덧붙여줬다고 지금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 자, 조건. 자, 조건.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라는 게 바로 조건이죠. 그 다음에 양보. 내가 양보 저번에 설명했었어. 비록 뭐뭐 할지라도. 그치? 이런 핵심 주장을 결국 요 비록 뭐뭐 할지라도라는 요 문장 말고 다른 문장한테 준다고 했어. 그치? 그래서 걔가 아, 내 핵심 주장 너한테 양보할게. 이렇게 비록 뭐뭐 할지라도 이런 뜻이에요. 양보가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면 그냥 바로 비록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예, 문법 용어일 뿐이야. 자, 그 다음에 대조. 이렇게 요 정도 보면 거의 다 보는 거야. 자, 부사절. 자, 부연적인 설명을 해주는 자, 종속 접속사에는요. 이거 막상 솔직히 예문 들면 무슨 소린지 바로 뿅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일단 시간 하면 when 또는 as, since. 이게 너무 많아서 이거를 옆으로 아쉽지만 당겨줘야 될 것 같아요. 한 요 정도까지. Since 그 다음에 자, after 뜻 얘기해줄게. When 뭐뭐 할 때, as 얘도 뭐뭐 할 때, 또는 뭐 뭐뭐 함에 따라 이런 느낌. 그 다음 since는 뭐 얘는 뭐뭐 이후로, 그러니까 뭐뭐 이래로, 뭐뭐 이후로. After도 똑같은 뜻이에요. 뭐뭐 이후로. 그 다음 before 뭐뭐 전에 됐죠? 그 다음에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모르는 뜻은 옆에다 니네들이 알아서 써놔. 자, 그 다음에 어딨어? 여기다 쓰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됐죠? 이때 중요한 거는 as soon as 한꺼번에 이 세 단어가 한꺼번에 합쳐서 접속사라는 사실을 언제나 명심해야 돼. 이제 이거 세 개가 전체가 다 합쳐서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올 거라는 걸 생각해줘야죠. 그치? as soon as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올 거다. 왜냐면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이 문장을 갖고 나오기 때문이지. 이해 갔죠? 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 뭐 when I was young, I was lonely. 아까 그거 생각해봐. 그러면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아, 빨리 갖고 와볼게. When I was young.
I was lonely. 이거 갖고 오면 봐봐, 여기서 봐봐. when이라는 아이가 지금 뒤에 주어 동사 갖춘 문장 갖고 오죠. 그리고 또 문장 또 나오네. 그러니까 문장 두 개에 접속사 하나. 얘 접속사야. 그치? 접속사. 보이죠? 근데 이 접속사인데, 야, 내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라는 정보가 중요할까? 아니면 내가 그래서 뭐 외로웠다는 이게 더 중요할까? 그치? 내가 외로워, 이 둘 중 한 문장만 얘기할 수 있다고 하면 얘가 더 중요한 핵심 의미를 담고 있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일단 주인된 절이에요. 그쵸? 얘는 그 부연적인 얘기를 하는 뭐야? 종처럼 속해진 종속절이 되는 거야. 이해 갔죠? 자, 이 종속절이 어때 지금? 이렇게 when 뭐야? 시간에 관련된 부수적인 설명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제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됐죠? 응. 아니나 다를까 부사는 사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잖아. 그래서 얘가 없더라도 문장에 어떤 폐 끼치는 게 없어. I was lonely. 이미 충분히 완전한 문장을 이룰 수는 있어요. 오케이? 얘가 없더라도. 하지만 이제 명사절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죠. 얘가 없으면 이제 피해를 끼치지. 아까 명사절 여기 봐볼까? That you're happy. 여기 만약에 얘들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I know. 다음에 도대체 뭘 안다는 건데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명사절 같은 경우는 반드시 있어줘야 돼. 하지만 이제 부사절 이런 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우리 저번에 1번 슬라이드에서 한번 했었어요. 자, 이렇게 부사 같은 경우는 찌끄레기 수식어로 판단이 되잖아. 그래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맞죠? 어쨌든 그렇다는 얘기고요. 자, 요거 이제 빠르게 쭉쭉쭉 하면서 지워보면서 자, 빠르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요. 자, 요거 지우고 하나 더 써줄게. 이 시간에 관련된 종속 접속사 until도 하나 더 있습니다. 됐죠? 뭐뭐 할 때까지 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시간에 관련된 부연적인 설명을 하는, 그치? 접속사들 싹 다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간에 관련된 거는 이제 where. 자, when이 있으면 당연히 where이 있겠죠. 이때 where 요즘 수능에서 자주 출몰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go where you like. 이때요. 이 where이라는 아이가 어때? You like. 어때? 지금 문장. 그치? 문장을 나오게 해주니까 접속사 역할을 하죠, 일단. 그치? 이렇게 문장과 문장을 접속시켜주는 접속사. 근데 봐봐. 너가 좋아하는 그 곳으로 가래. 그래서 뭐뭐 하는 곳으로, 뭐뭐 한 상황에 이런 뜻을 갖고 있어. 얘는. 오케이? 뭐뭐 하는 곳으로 아니면 뭐뭐 하는 뭐 상황에. 오케이? 그래서 뜻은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인이나 이유 봐볼게요. 자, 원인이나 이유. 너네가 이미 잘 알고 있는 because가 있죠. 자, 그 다음에 as, since 다 됩니다. 이 아이들이 정말 특별하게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아이죠. 이걸 나중에 한 번에 싹 다 뜻 있는 것들 다 알아볼 거야. 무슨 무슨 뜻 있는지. 자, 일단 because, as, since 싹 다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그 다음 또 in that. 이때 in that이요. 뭐뭐라는 점에서 라는 뜻인데 이게 결국 생각해보면 원인이야. 자, 일단 뜻 모르는 사람 다 써놓으세요. 뭐뭐라는 점에서.
그게 결국 뭐뭐이기 때문이랑 똑같아. 예를 들어서 men are different from animals. 예, 이게 길어져서 이쪽으로 내려올게요. In that men can think logically. 아, 만약 이런 문장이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in that 이라는 아이가 지금 주어 동사 갖춘 지금 문장 이 문장과 이 문장을 접속시켜주는 접속사죠. 이때 중요한 거, 얘 같은 경우가 다 그래. 이렇게 두 개의 단어 이상, 그러니까 두 단어 이상의 애들이 싹 다 합쳐져서 지금 접속사라는 걸 알아야 돼. 그치? in에서 한번 끊으면 안 되고 그냥 in that 한꺼번에 묶어서 너 접속사야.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나올 거 생각해 줘야 된다는 거야. 됐죠? 어쨌든 뜻이 뭐뭐라는 점에서야. 여기서 봐봐. 그러면 사람들, 그러니까 인간은 are different from 누구와 다르냐면요. animals. 동물과는 다르대. In that 뭐뭐라는 점에서요. 바로 뭐뭐라는 점에서 인간이 논리적으로, 그치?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르대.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얘를 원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봐봐. 인간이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치? 얘네는 이제 동물과 다르다. 그치? 뭐뭐라는 점에서는 가만히 잘 생각해보면 결국 원인에 해당하는 접속사예요. 됐죠? 뭘로 할지, 그냥 구체적으로 외울지 니네들이 알아서 정하면 돼요. 뭐뭐라는 점에서로 외울지 아니면 뭐뭐이기 때문에로 외울지 알아서 하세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 now that도 있어요. Now that. 이때 that이 생략될 수도 있어요. Now that. 자, 예를 들어서 자, now that we have eaten, let's go. 자, 이때 보면 now까지가 아니라 now that까지를 지금 뭐로 봐야 된다? 얘도 이거 조심해야 되죠? 이렇게 얘까지 합쳐서 접속사로 봐줘야 되고 얘까지 합쳐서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나올 거라는 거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 문장과 문장을 접속시켜주고 있는, 그치, 접속사죠. 접속사 중간에 접속시켜주지 않아도 돼요. 그치? 그냥 그 큰 규칙, 문장 두 개에 접속사 하나 이것만 맞춰주면 돼. 됐죠? 그러면 어쨌든 이거 뭐야? 이거 현재 완료 시제네. 그치? 뭐야? 우리가 지금 다 먹었기 때문에 이제 약간 이 now의 뜻이 이제잖아. 그러니까 이제 뭐뭐 했기 때문에, 그치? 우리가 지금 다 먹었기 때문에 let's go, 가자. 이 얘기야. 우리 다 먹었으니까 가자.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 이제 원인이 아니라 그 반대인 결과에 관련해서 종속 접속사가 뭐가 있냐면 일단 결과랑 목적이랑 한꺼번에 묶을게요. So that이 있어. So that. 오케이? So that. 자, 얘들아, 이렇게 써놓고 이 중에서도 이제 결과인 경우 이제 많이 쓰이는 방법이 so 형용사 또는 부사 that 이렇게 많이 쓰여요. 즉 so와 that 사이에 형용사 부사를 끼면 이때는 거의 결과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The boy is so young that he can't go there. 뭐 이런 게 있어. 그럼 여기서 봐봐. So that 나왔지, so that. 그치? 여기 사이에 그냥 형용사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는. 오케이? 그치? 어쨌든 내가 말한 바로 so, 그치? that 사이에 어쨌든 형용사 들어간 요 버전이잖아. 그치? 이때 이 that을 해석을 반드시 밑에 그래서라고 써주세요. 이걸 아예 습관화 시켜. 그러면 그래서란 뜻 자체가 뭐야? 결과잖아, 결과. 그래서 그 소년은 너무 어려서 그래서 그는 거기에 갈 수가 없어. 이렇게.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that이 어때요? So that 이렇게 보면 요 that이라는 애가 어때? 지금 결과를 이끄는, 그치? 결과를 이끄는 종속 접속사로 쓰였죠. 보이죠? 결과에 대한 부연적인 설명을 여기 넣어주게 됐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요. 그냥 so that, so와 that 사이의 형용사 부사 없어도 가능해. 만약에 이제 결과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서 I studied hard so that I passed the exam. 뭐 이렇게 써볼게. 그러면 봐봐. 나 열심히, 여기 일단은 나 열심히 공부했어. 이때 so that 그래서 나 passed the exam이라 했잖아. 아까. 그러니까 시험에 통과했어. 이런 식으로. 이때도 so that 사이에 굳이 형용사 부사가 없어도 여기선 또 결과로 쓰였죠. 그래서 아, 그냥 그때 그때 상황에 맞게 자기가 확인을 해야 돼. 일단 so와 that 사이에 형용사 부사 있으면 아, 결과. 근데 so that 하면 이제 문제가 여기야. 이제 목적도 so that을 쓸 수가 있어. 목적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거든, 얘들아. 그래서 목적에 관련돼서 지금 예를 하나 들어볼게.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I'm studying hard so that I can pass the exam 이렇게 써볼게. 이거는 뒤에 기니까. 자, 그러면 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이거 다음에 so that 이때 뭐 하기 위해서, 얘는 이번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으로 쓰인 케이스예요. 내가 시험에 통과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아마 이때는 또 목적으로 쓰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문맥에 맞게 그냥, 오케이? 문맥에 맞게 목적인지 결과인지 자기가 생각해 보면 돼요. 그래서 그냥 일부러 같이 써놓은 거야. 그래야 이제 문맥에 맞게 자기가 어울리는 걸로 고를 수가 있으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자, 종속 접속사 지금 시간, 공간, 원인, 이유, 결과, 목적까지 다 했고요. 이제 조건. 자, 조건에 관련된 거는 만약 뭐뭐 한다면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if가 있고, 이거에다가 이제 not 붙인 버전이 unless야, 얘들아. 잠시만. If 이거에 not 붙인 버전이 unless. 얘 반대예요.
얘의 반대야. Unless는 if에다가 not을 붙인 거예요. 자, 그다음 또 뭐도 있냐면 뭐 in case that, 이때 that이 생략될 수도 있어요. 자, 이게 case가 어떤 경우란 뜻이잖아. 그래서 어떠할 경우에 대비하여 뭐 이런 뜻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I will give you my phone number. 내가 너한테 내가 지금 이거 얘 쓰기 귀찮으니까 말로 하는 거야. 뭐야? Phone number 줄게. In case you need my help. 네가 나의 도움이 필요할 경우를 대비해서 이럴 때 쓸 수 있다는 거야. 이때도 중요한 거는 in case까지 싹 다 이런 거 싹 다 합쳐서 얘가 접속사라는 걸 알고 그래서 뒤에 문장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요. 또 뭐가 있냐? As long as가 있습니다. As long as. 그 노래 중에서 노래 제목 중에 As long as you love me가 있거든. As long as you love me. 이 노래 제목에 있어. 팝송에. 그럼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뭐뭐 하는 한, 즉 조건을 건 거야. 이 조건이 그런 뜻이잖아. 뭐뭐 하는 한, 너가 날 사랑하는 한 이라는 제목으로 지어졌어. 그럼 이제 뭘 하겠다라는 거지. 여기는 이제 뭘 할지에 대해서는 이제 그걸 생략해서 그냥 말 안 한 거지, 그치? 노래 제목이니까 중간만 따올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너가 날 사랑하는 한, 나 너한테 돈 줄게. 뭐 I will give you money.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As long as you love me, I will give you money. 뭐 이런 그런 상황이 있다고 만약에 생각해보면 할 수 있겠죠. 이런 예문을. 됐죠? 자, 그 다음에요. 아, 이거 그 다음 하기 전에 여기서도 한 번 더 주의를 줄게. 이거 싹 다 한꺼번에 묶어서 얘가 접속사. 오케이? 그래서 뒤에 문장 오겠구나 생각해줘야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양보. 자, 양보하면 무슨 뜻이라 했어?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일단은 기억하기 쉽게 일단 though, though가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 앞에 al을 붙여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although 해도 뭐뭐일지라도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잠시만 얘를 좀만 뒤로 빼고 여기에 앞에 even을 붙여도 상관없어. 그래서 even though 또는 even, 아이고, even although는 아니고요. even though, even though거나 또는 이 though 대신에 if를 써도 돼. 그래서 even if 이런 식으로 이해가죠? 그래서 되는 게 일단 첫 번째 though 되고요. 또는 거기에 al 붙인 although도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앞에 even 붙인 even though 또는 even if도 됩니다. 오케이? 이거 싹 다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이에요. 됐죠? 여러분? 이게 한꺼번에 해야 바로 기억이 나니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though he, 뭐 she is rich, she is unhappy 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치면 이때 though가 뒤에 문장 나오죠? 그쵸? 그래서 문장과 문장을 접속시켜주는 접속사고요. 그녀가 비록 뭐야? 부유할지라도, 부자일지라도 그녀는 뭐야? 불행하대요. 이럴 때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대조. 대조는 말 그대로 반면에 라는 뜻을 가진 게 이제 대조야. 반면에. 그래서 whereas 하기 전에 while부터 써줄게. 기다려봐. While.
쌤, 여기 while 있는데요? 어, 맞아. 이 while이 while도 조금 이따 한번 다뤄볼 아이예요. 왜냐면 워낙 겹치는 뜻이 많아. 그래서 그런 건 한번 정리해 주는 게 좋아. 이렇게 while 보이죠? 시간으로 쓰이게 되면 이제 뭐뭐 하는 동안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뭐 하는 동안에란 뜻이고 이제 대조로 쓰면 반면에란 뜻이에요. 여기 잠깐만, 왜 이렇게 색깔을 못 맞추냐. while 다음에 이제 whereas. 자, 얘도 반면에란 뜻이야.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뭐 철수 is tall while 영민 is short. 뭐 이런 거야. 철수가 키가 크다고 했잖아. 여기 문장 하나, 문장 둘, 그치? 그래서 접속사고 여기 접속사. 이때 어때? 대조를 담당하는 접속사예요. 의미가 봐봐. 철수는 키가 커. 반면에 영민이는 키가 작아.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치? 이때 이걸 대신해서 쓸 수 있는 게 뭐다? Whereas다. Whereas는 반면에라는 뜻밖에 없잖아. 그래서 whereas 써주는 게 솔직히 완전히 이해가 빡 가지. 그러니까 while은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시간, 뭐뭐 하는 동안에일 수도 있고 반면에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whereas가 반면에라는 뜻밖에 안 갖고 있어서 얘를 바로 빡 써주면 좋긴 하지만 실제로는 while을 쓰기도 하잖아. 그럼 우리가 문맥상 파악을 해야지. 앞뒤가 약간 굉장히 대조되는 느낌이 나온다. 그러니까 서로 사실 이런 관계 있지. 이 관계가 굉장히 대조적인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이때 접속사 while은 시간보다는 대조로서, 그러니까 반면에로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됐죠? 그럴 때 쓰인답니다. 자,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자, 봐봐. 지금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접속사 진짜 겁나 많죠? 시간, 공간, 원인, 이유, 결과, 목적, 조건, 양보, 대조. 이런 게 쌤처럼 그냥 주주주죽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